여러분 안녕하세요. 메타버스 스쿨혁명 미래교육 특강 오늘 벌써 네 번째 시간이네요. 오늘은 암호 COVID로 열린 새로운 신세계 메타버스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2022년 개정 교육과정의 변화 내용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2025년에는 지금 현재 우리가 알파 세대라고 부르는 아이들, 2007년 스마트폰이 나온 뒤로 아이들은 완전히 이 모태에서부터 온전히 디지털 토착민이 되어졌죠. 그래서 그 아이들의 전면적인 교육이 개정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러한 교육 개정이 정말 그 시대의 과학기술 문명의 속도와 맞는 건지 아닌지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눈의 황홀이라는 책을 쓰신 마스다 유키마사라는 작가는 우리는 시간을 달력에 가두고, 그리고 또 글씨를 동굴이나 아니면 종이에 가두고, 그리고 지구는 지도에 가두고, 핵무기에 불을 가두는 그러한 것까지 하게 되었다 해서 가두는 것이라는 장에서 아주 재미있는 논리를 펼쳐나가고 있는데, 이제 이 마스터가 책을 다시 써야 될 시즌이 된 것 같습니다. 이유는 뭐냐면은 이제 우리는 디지털 온라인 시스템 속에 우리의 삶이 통째로 갇혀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이 다 이 디지털 시스템에 기록이 되어지고, 아이들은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오히려 아이들은 자기가 자기를 생각하고 그리고 자기가 자기를 성찰하기보다는 오히려 자기가 자주 들어가는 플랫폼, 구글이랄지 다음이랄지 유튜브랄지 아니 그들 알고리즘이 알려주는 대로 자기를 명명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들 알파 세대 아이들은 2007년 스마트폰이 만들어진 시대부터 모태에서부터 이 디지털 온라인 시스템에 너무나 익숙해진 디지털 토착민들이기 때문에 더 이상은 우리와 같을 수도 없고, 그리고 그들은 이미 어떤 교육적 시스템이 아니라 스스로 배우는 존재들로 변형이 된 상태입니다. 아이들을 똑같은 기존의 인종으로 생각하시면 우리 부모나 선생님들이 더 어려워지고 아이들을 더 지도할 수가 없게 되죠. 그들은 완전히 다른 외계인으로 보시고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그 니즈 그리고 그들의 미래 교육에 대해서 우리가 제안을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 스스로 직업을 만드는 시대가 이미 도래해 왔습니다. 하지만 본래 이 교육이라는 것은 스스로 깨닫고 그리고 각성하는 것이 본디 기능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스스로 배워나가는 이러한 자발적이고 독립적인 그러한 배움과 그리고 학습 구조를 다시 시스템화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2022년 교육개정이 발표가 났어요. 저는 한국창의재단 크레존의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나눌 건데요. 그런데 아직도 이 과학기술 문명의 발전 속도, 그리고 또 기업에서 주도하고 있는 에듀테크의 발전 속도를 절대로 따라잡을 수 없는 내용들입니다. 일본의 경우는 2020년부터 코딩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MIT 스크래치 프로그램이 상당히 접근성이 좋고 아이들이 배우기도 좋거든요. 스크래치 프로그램을 가지고 거기 보시면 AI 기반 앱으로 아이들이 기업을 설립했습니다. 큐슈에 거주하는 초등 4학년은 청각장애인들이 사용하는 지문자 종류를 알려주는 앱을 개발했다고 하죠. 이것도 MIT 스크래치 프로그램과 360여 장의 사진을 가지고 개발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다른 아이는 애플 아이패드에서 구현하는 방재 검색 앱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일본 지진 많잖아요. 바로 그런 것들을 미리 그 건물의 균열 이런 걸 보고 미리 감지하는 그런 시스템이죠. 놀랍죠. 그리고 도쿄에 사는 12살짜리 초등학생이 자기도 학교에 가기가 좀 어려웠대요. 그래서 preschool을 다니고 있었는데 자기한테 시스템이 맞지 않는 거죠. 그래서 직접 그냥 자기가 preschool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12살 초등학생이 preschool 창업자로 불리고 있죠. 이러한 시대에 그것도 MIT 스크래치 프로그램 아주 단순한 프로그램이거든요. 이렇게 스스로가 어린 아이들이 창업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들에게 중학교, 고등학교 때 코딩의 기본을 가르친다고 교육이 바뀌지는 않죠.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교육 과정의 변화가 아니라 바로 교육 내용의 변화입니다. 상식이 변했잖아요. 예전에는 아이들이 모두 학교에 갑니다 였는데 이제는 아이들이 코로나일 때는 학교에 가지 않습니다가 당연한 상식이 된 사회입니다. 스마트폰이 아이들을 새로운 인종으로 호모 메타버스 알파로 변종을 시켰다면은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아이들이 살아갈 온라인 시스템이 급격하게 변환이 되어진 거죠. 이미 이 IT 업체들은 이들 인류 기술과 인류의 변화와 변형의 관계를 명확하게 보고 있는 것이죠. 1995년 이후 2006년까지 출생한 아이들을 Z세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 Z세대 아이들을 그냥 통칭해서 그 9.11 사태 이후에 밀레니얼 세대다라고 그렇게 통칭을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Z세대들 아이들의 그 특징을 보면은요, 어떻게든 컴퓨터에 접속하려고 다들 기억하시죠?
그런가 하면은 개인주의를 선호하고 미래보다는 현재를 사는 것들을 훨씬 더 중요시 여겨서, 여러분들 욜로족 기억나시죠? 인생은 단 한 번이야 해가지고 지금 내 자신한테 집중한다. 요즘 아이들 아이도 안 낳겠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니면은 그 M4 세대, 뭐든 우리가 해봤자 소용없어. 2030 세대들의 그러한 정서들, 그리고 일본의 사토리, 사토리는 아예 무기력한 젊은이 증후군을 이야기합니다. 이들 Z세대 아이들이 바로 디지털 네이티브들이죠. 하지만 이들은 이 문화의 소비자와 생산자를 동시에 수행을 했죠. 그래서 컴퓨터 지금 프로그래머들도 다 2030 세대들이 많이들 있고요. 그러면서도 또 그러한 것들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존재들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알파 세대는 2007년 애플 스마트폰 발표 이후부터를 알파 세대라고 이야기하는데, 일단은 자기나 아니면은 친구, 부모님보다 데이터가 자기를 더 잘 안다고 생각해서 오히려 혼자 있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냐면 컴퓨터 자체가 친구라서 그들과 대화도 할 정도가 된 거죠. 물론 그 안에도 채팅을 하거나 친구들이 들어있기는 하지만, 그리고 글씨보다 영상을 더 잘 이해해서 심지어 엄마가 잔소리할 때도 엄마 잔소리 좀 영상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한 아이도 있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현실 세계보다 가상 세계가 더 재밌죠. 여기에 우리가 깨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교육이 해야 될 일, 그것도 공교육이 해야 될 일은 이미 아이들이 다 잘하고 있는 가상세계 디지털 온라인 시스템의 능력을 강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인류 본연의 생산적이고 건강한 오프라인 속에서의 액티비티를 좀 더 파워풀하게 보강을 시켜서 아이들이 이러한 전통적인 인간 삶의 즐거움을 잊지 않고 하나의 취향으로 꾸준히 가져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죠. 아빠랑 같이 물고기를 잡는 아이가 스마트폰 할 새가 있겠어요? 아빠랑 온전히 온몸을 적셔가면서 물고기 잡고 그거 배 따는 것도 보고 매운탕도 끓여 먹고 하는 과정에서 잠깐 쉴 때 핸드폰을 들겠죠. 바로 이 시스템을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 미래교육의 핵심입니다. 이것을 저는 라이프스타일 교육이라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계속해 왔고, 요즘에는 virtual education에서 아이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또한 이러한 교육이 이루어지는 것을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아이들은 진짜보다 진짜 같은 가짜를 더 좋아하는 거죠. 이 옆에 그림 보시면 제가 아바타를 이 알파 세대 아이들 그림으로 그려놨잖아요.
이 아이들의 정체성 자체가 아바타로 완전히 대체되어지고 있어요. 이건 정말 무서운 이야기죠, 여러분. 그래서 이 사람이 접촉을 하지 않아도 살 수가 있어요. 먹는 거 쿠팡, 아마존 다 택배 오잖아요. 그러니까 온전히 사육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상황인 거죠. 물론 당연히 몸매를 가꿔야겠다 이런 마음도 있겠지만 어느 수준이 지나면은 거의 자웅동체의 지렁이처럼 누군가 이성에게 내가 아름답게 보여야 될 이유도 없어지죠. 왜냐면은 굳이 그가 필요하지 않아요. 나 혼자로도 족하니까. 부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아이들의 일거수일투족이 이 온라인상에서만 들어가 있으니까 모든 게 기록이 되어지죠. 예전에 우리 비밀 일기장도 있고 누구누구 몰래 우리 둘이 속닥거리는 것도 있고 이랬었잖아요. 그게 또 삶의 재미 아니었나요? 또 그런 것들이 이야기거리가 되어지고, 근데 이제는 그런 것들이 완전히 없어지는 너무 결백하고 명명백백한 세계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되게 정직하고 좋을까요, 여러분? 그러면 지금 이러한 상태인데 우리 알파세대 아이들이 2022년 개정교육과정은 어떻게 변화되어지고 있는지 제가 창의재단 크레존에서 정리해 놓은 내용을 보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스마트 미래학교, 바로 이러한 온라인 시스템의 교육을 더 잘할 수 있는 하드웨어를 갖추겠다는 거죠. 디지털 인프라는 38만 실의 기가급 무선망이 설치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2024년에 K-에듀 플랫폼 1차 개통되어지고 25년에 에듀 플랫폼 전면 개통되어지죠. 그리고 2022년 교육과정을 올해 고시해서 23년에는 새로운 교과형 도서 개발하고 24년에 초등학교 1, 2학년에게 적용해서 25년에 전면 시행한다는 건데, 이 교육 과정을 개발하는 게 아니라 그 교육 과정을 가능하게 하는 교육 내용 그리고 교육 목표부터 설정을 다시 해야 됩니다. 지금 이 교육의 발전 속도가 과학기술을 절대 따라잡을 수 없어요. 코딩 교육 하시겠다고 하는데요. 코딩을 하는 AI가 지금 개발이 되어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엄청난 속도로 진행이 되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AI 아시죠? 가속도 붙는 애들이라는 거. 여기에 우리가 다시 생각을 해야죠. AI가 코딩을 하는데 사람이 따라갈 수 있나요? 물론 그 원리는 알아야겠죠. 하지만 그것이 주로 되어서는 안 되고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명령하고 제안하는, 그리고 자기의 상상력을 다루는 오히려 리더십이랄지 아니면 기획력 그리고 글쓰기 좀 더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여전히 이 대입 그 전형 방법을 바꾸겠다고 하는 거 보니까 국영수사과에서 내용이 절대 바뀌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학교를 좀 더 유연하게 메타버스 스쿨 혁명에서 제안을 했던 것처럼 이제 학교는 우리가 그 아이들 수련시설이 있었잖아요. 삶의 기술들을 체험하고 프로젝트 학습하고 이런 기관으로 온전히 변모가 될 때 이 학교라는 하드웨어의 쓸모가 더욱더 강화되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교육정책에서 정말 중요한 건 에듀테크는 사교육이에요, 여러분. 이 사기업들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일단 이윤 추구가 가장 핵심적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밸런스를 맞춰주는 일이 교육정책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강력한 행정력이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새로운 차세대 리더를 뽑고 있는데 이 리더의 행정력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와 더불어서 국가라는 그런 조직 체계를 시스템화할 수 있는 조직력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사실 교육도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정치이거든요. 한 개인 교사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완전히 바뀌지를 않습니다. 왜냐면은 교육 목표와 방향이 바뀌어야 되고 교육 내용이 변화가 돼야 돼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가능하려면 일단 교육 철학부터 바뀌어야 되겠죠. 이미 아이들의 진로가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걸로 바뀌었는데 굳이 대학을 입시 중심으로 예전처럼 좋은 대학 가야 돼, 이런 관점에서 대입 전형을 바꿔나간다면은 이건 정말 그 국가 세금 낭비에다가 시간을 너무나 낭비하는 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이 들수록요, 시간이 정말 귀하다라는 <laughs> 생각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정말 중요한 게 교원 정책인데요. 여기 6주기 교원 양성 기관 평가 중기 교원 수급 계획이 있는데, 이 교원을 수급하는 게 문제가 아니죠. 교사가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를 다시 생각해야 되는 거죠. 우리 교사 teacher라고 하잖아요. teacher가 뭐예요? 가르치는 사람이죠. 이제는 가르치는 사람이어서는 안 되죠. 교사는 큐레이터, curation을 해줘야 됩니다. 애들이 수학 강사, 그 많은 강사들이 유튜브에 나오고 영어 강사들 나오잖아요. 그 중에 이 아이 수준에서, 이 학년 수준에서 어떤 강사가 가장 알맞은 교육을 시키는가, 그것을 curating하는 거, 이게 더 중요한 역할이 되어지고요. 가정 방문 다녀야 됩니다. 왜냐하면 가정학대를 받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가정학대 다 누가 하겠어요? 부모예요. 95% 이상이. 기존에는 부모들이 학교의 선생들이 우리 애 잘 가르치나 보러 학부모위원회에 오고 학교도 상담하고 민원도 넣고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 놨었잖아요. 이제는 어때요? 반대가 돼야 되죠. 선생님들이 가정 방문을 해서 애가 어떤 환경 속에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부모님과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이들이 소풍이나 이런 데 갈 때 코디네이터, 아이들 어디로 갈 거고 공문 만들어야죠. 그리고 예산 또 따내고 이러한 일들을 교사들이 해야 되고, 그리고 팀의 리더, 아이들이 프로젝트로 이 MIT 스크래치 프로그램으로 핸드폰을 만드는 프로젝트를 한다 그러면 그 모든 것들을 좀 꾸준히 이끌어 갈 수 있는 그러한 팀의 리더로서, 이 팀의 리더라는 것이 이들이 실질적인 아이디어나 그 학습의 과정을 해나가지만 전체적인 이제 프로그램 맥락의 라인은 선생님이 잡아 나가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교사의 역할이 바뀌면 당연히 어때요? 연수도 <laughs> 바뀌어야 되는 거죠. 지금 교과 연수 많이들 하시거든요. 국영수, 사과, 자기 교과목 전문 연수를 하시는데 이거 완전히 바꿔야죠. 그래서 모든 교사가 진로 상담 코칭을 할 수 있도록 다 바꿔야 되고요. 라이프 코칭이 학교 교육과정에 들어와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가 하면은 전국민 평생학습 기본권을 보장하는 이러한 그 개정 내용도 들어가져 있네요. 그래서 평생학습 접근성 제고하고 그리고 열린 평생교육 프로그램 제고. 여기에서 좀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게 K무크이거든요. 이 K무크 같은 경우도 그 누구든지 배우고 싶으면 그 들어가서 접속해서 강의를 받을 수 있잖아요. 이게 단순히 평생교육 프로그램만이 아니라 아이들 교과, 지식 프로그램으로도 충분히 사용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의 발전 방안을 다시 정책적으로 고려해 보는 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여기까지만 이야기하더라도 새로운 리더가 나는 이런 정책에 대해서는 알지 못해요 하고 답변을 하지 않는 것과 나는 이러이러한 플랜을 가지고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것은 하늘과 땅입니다. 교육이라는 것은 사람의 정신세계를 지배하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눈의 황홀에서 우리의 정신은 종교와 철학에 가둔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런 종교도 뭐예요? 으뜸 종자 가르칠 교자이죠. 으뜸 가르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교인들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죠. 밸런스가 지켜지지 않는다면은 알파 세대 아이들, 학령기 아이들의 교육은 완전히 다른 교육이에요. 지금 사실은 유치원 교사들부터의 재교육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치원 때 아이들 거의 모든 정서가 형성이 되어지잖아요.
이번 산불 났잖아요. 이 산불 내신 60대 남성분이 주민들이 나를 무시해서 불질렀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잖아요. 이게 사실은 다 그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의 관점에서 나오는 것일 수 있거든요. 이를테면 열등감, 자격지심 이런 것들이 피해 망상이 되어서 내가 사람들이 날 무시하니까 너 죽고 나 죽자 이렇게 되는 거죠. 사실은 이러한 것들을 바로 잡아주는 게 바로 교육입니다. 앞부분에서도 진로상담 코치로 선생님들이 모두 교육을 받아야 된다고 했는데 여러분들 다 느끼시잖아요. 코로나 2년 동안에 우리의 성정이 얼마나 다급해졌고 불안해졌고 그리고 두려움에 민감해졌는지, 그리고 많이 강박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이야기들을 많이들 하고 계시죠. 아이들도 굉장히 불안해하고 끊임없이 선생님들한테 와서 저 사랑해 주세요. 저 이거 했거든요. 이 인정 욕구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나서 교사들도 업무가 아이들을 토닥거리는 게 훨씬 더 많이 늘어났다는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현장에서. 이러한 것들도 또한 이 새로운 교육에 반영이 되어야 되겠죠. 이들 호모 메타버스 알파를 위한 세상이 구조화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누구에 맞춰야 돼요? 그 아이들의 정체성, 그 아이들의 니즈, 그리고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 사회에 맞추어서 새로운 시스템을 구조화해야 되는 거죠. 2022년 교육개정이 발표났다 할지라도 다시 소집해서 다시 방향을 잡아나가는 게 훨씬 더 소모를 줄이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게 바로 리더의 역할이죠. 리더의 역할. 우리가 지금 대통령을 잘 뽑아야 되는 것도 일단 스탑하고 다시 지금부터 이래도 늦지 않아요. 왜? 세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우리가 아니에요. 외계인입니다. 그들이 살아갈 사회를 우리가 조금이나마 기초를 닦아주고 교육 또한 그들에 맞추어서 새로운 내용과 그리고 새로운 방향으로 새로운 목표를 설정해서 구조화해 나가는 너무 중요한 시점입니다, 지금이. 그렇기 때문에 리더를 제대로 뽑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찌됐든 우리는 넘버원 국가, 그리고 또 넘버원 교육, 그리고 넘버원 국민들로서 새로운 세상의 리더가 되어지는 완전히 최고 넘버원 국가가 되어지는 미래만 남아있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글로벌 1등 국가답게 우리 국민들의 모든 선택도 좀 더 지혜롭게, 그 지혜가 바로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고 여러분들 자녀의 운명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사주팔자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선택하고 결정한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 아이의 사주팔자, 여러분들 자신의 사주팔자와 운명을 만들어 갑니다. 넘버 원 국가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